됐어 됐어. 아 씨. 여기서 썸네일이 막 좀 약간 특징 있는 걸 지네들이 이렇게 알고리즘을 잡나 봐.
네, 하이라이트 부분.
유튜브 알고리즘
근데 지금 와, 유튜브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아, 오늘 자유낙하 운동을 할 거야. 오늘 자유낙하 운동을 할 건데 선생님이 조금 실험적인 부분을 보여주면서 내가 설명을 할 거야. 자, 자유낙하 운동에서 자유낙하 이게 무슨 얘기냐? 자유롭게 낙하하는 운동 아니에요? 어, 맞아. 자유롭게 낙하하는 운동이야. 자유롭게 낙하하는 운동을 얘기하는데 이거 일단은 먼저 내가 바로 저 설명을 안 들어가고 자유낙하 운동에서 일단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 뭐냐면은 일단 내가 여기 뭐야? 여기뿐만 아니라 모든 지구에서 물건을 물체를 떨어뜨릴 거야. 놓을 거지. 떨어뜨리는 것도 아니야. 놔. 놓으면 어떻게 될까? 아래로 떨어지겠죠.
떨어지겠죠.
그지? 모든 물체들이 다 그렇겠지. 맞아? 모든 물체들은 가만히 손을 놓으면 떨어지지. 핸드폰을 들고 있다가 손을 놔봐. 그럼 어떻게 돼?
상상도 못할 천재가 되겠죠.
그치. 내 인생의 최악이지. <laughs> 어, 그치. 왜 떨어지잖아. 아래 떨어지잖아. 자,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할 거냐면, 자, 공이 있었어. 공이 있었고, 내가 이거를 놓을 거야. 손을 갖고 있다가 놓을 거야. 놓게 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사진을 찍어. 사진을 찍는데, 뭐지? 갑자기 야, 이거 연속 촬영하는 그 무슨 분광?
연사요.
아니, 그거 말고. 분광 사진기?
네, 분광사진기 맞지 않을까요?
섬광? 분광 사진기냐? 뭐니?
분광사진기 맞아요.
다중성광 사진.
다중섬광 사진기. 다중섬광 사진기. 1초에 한 번씩 찍는 거.
아,
연사라고 하지, 연사. 연속 사진 촬영.
네.
그거를 찍을 거야. 떨어지는 사진을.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 처음에는 속력이 낮아. 그지? 그러면서 점점 이런 식의 형태로 떨어지겠지. 그지? 자, 이거 뭐야? 지금 속력이 점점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
빨라지고 있어요.
빨라지고 있어요. 자, 저번 시간에는 속력이 일정한 걸 배웠어. 맞아?
네.
등속 운동을 배웠다고. 등속 직선 운동. 맞아? 속력이 일정한 거. 일정한 걸 배웠는데 여기 자유낙하 운동에서 뭐냐면 속력이 일정한 게 아니고 증가하는 운동을 배울 거라고. 오케이? 자, 처음에는 얘가 자, 처음에 1초에 여기에 속력이 뭐 9.8m/s라고 가정을 할게. 그러면서 점점 속력이 빨라지지. 자, 그래서 19.6, 2초 보니까 19.6m/s가 속력이 증가한 거야. 그 다음에 얼마냐? 또 2를 곱하면 2, 2, 30. 야, 2 곱하면 얼마냐?
38에다가 6에 10이니까
9.2,
30, 36.
39.2, 9.2.
30, 9.2.
9.2.
맞아?
뭔가 이상해.
아니야, 9.8 더해야 돼. 왜 여기다 2로 곱해서. 자, 9.8 더해봐. 20.
1.96에다가
여기다가 22.4?
22.4.
어떻게 28?
아니야, 아니야.
최소 28인데 29.4요.
9.8, 29.4?
네.
네.
미안. 계산이 난리네. 자, 이런 식으로 속력이 점점 점점 증가하였어. 근데 실질적으로 맞아. 우리가 속력을 모르지만 놓으면 점점 점점 빨라지잖아. 그치? 이건 우리가 현상 알잖아. 그치? 자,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속력이 증가하는 거를 배울 거란 말이야. 자유낙하 운동에서. 오케이? 저번 시간에는 일정하게 속력이 일정하고 1초도 1초 지나서도 2m/s, 또 1초 지나도 2m/s, 3초 지나도 2m/s, 이런 식으로 속력이 계속 일정한 운동을 배웠었잖아. 지금은 뭐야? 속력이 점점 점점 증가하는 걸 배울 거라고. 자, 얘가 속력이 증가하는 이유가 뭘까 일단?
가속도가
그렇죠! 좋은 얘기야. 가속도가 붙었어요. 그치? 자, 얘가 밑으로 힘이 생겨서 떨어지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응. 일단은 기본적으로 가속도가 생겼잖아요. 가속도가 생겼기 때문에 밑으로 점점 점점 속도가 빨라지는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지. 자, 이 가속도는 누구 때문에 가속도가 붙은 거야?
중력이요.
그렇죠. 무슨 얘기야? 지구가 잡아당기는 중력의 힘 때문에 가속도가 생겨난 거라고. 맞아? 자, 중력의 힘. 중력을 통해서 가속도가 생겨난 거야. 오케이? 옛날에 F는 MA 배웠니 혹시? F는 힘을 얘기하고 M은 질량을 의미해. 질량. A는 뭐냐면 가속도를 얘기하거든? 그래서 힘과 가속도는 비례관계야. 즉 무슨 얘기냐면 힘이 생겼다는 건 가속도가 증가한다는 거야. 무슨 얘기야? 환희가 학원 가기 싫어. 이렇게 걸어가. 가기 싫어. 근데 내가 환희한테 야, 좀 가자 해갖고 환희한테 힘을 준단 말이야. 뒤에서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이러면 아, 선생님 아 싫어요 이러면서 빨라지지. 맞아? 자, 맞잖아. 야, 아씨 또 썸네일 이상하게 나오겠다.
방금 썸네일 딱 봤어.
썸네일가 나왔다. 나 순간 움찔했어. 아, 진짜. 설마. 야, 환희가 가기 싫어. 막 가기 싫은데, 아, 내가 뒤에서 힘을 주지. 힘을 환희한테 가게 되니까 환희가 가속도가 생기고, 가속도가 생기니까 속력이 점점 더 빨라지지. 자, 힘과 가속도는 비례한다고. 오케이? 근데 뭐가? 지구가 잡아당기는 중력이 있지. 중력이 있기 때문에 중력의 가속도가 작용하는 거고, 가속도가 있기 때문에 빨라지는 거야. 바닥으로 떨어지는 게 빨라진다고. 이해돼? 이해돼? 응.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 자, 여기에서 운동 방향이 어디니 지금 운동 방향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지. 운동 방향.
네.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니까 운동 방향은 위에서 아래잖아. 그지?
네.
자, 중력의 방향은 어떠니?
위에서 아래죠.
그렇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고 중력의 방향도 위에서 아래로 떨어져. 무슨 얘기냐? 운동 방향과 중력의 방향, 힘의 방향이 같으면 가속도는 속력은 어떻게 돼?
점점 빨라지겠죠.
빨라져요. 오케이? 왜? 중력과 가속도 같으니까. 그지? 맞아? 맞아? 그러면 운동 방향이 같지? 아래로, 위에서 아래야. 그럼 가속도의 방향도 같지? 그러면 속력이 점점 증가하지? 자, 그럼 반대로 잘 들어. 잘 들어. 자, 운동 방향과 가속도의 방향이 반대면 어떨까? 반대면. 자, 무슨 얘기냐? 가속도는 힘이라고 했어. 가속도와 힘과 비례한다고 했어. 자, 이번에 환희가 빨리 집에 가고 싶어. 막 이렇게 간단 말이야. 빨리 가요. <laughs> 환희 난리 났지? 환희가 빨리 집에 가고 싶어. 근데 아니야, 화나 좀 더 수업해야 된다고 하면서 내가 잡아. 환희가 지금 집에 가는 거 화나 잘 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빨리 가는 게 집이야. 이쪽으로 집에 가는 길이야. 근데 나는 환희를 잡는단 말이야. 어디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잡지. 그럼 힘이 반대 방향으로 작용이 하지. 맞아? 힘이 반대 방향으로 작용한다는 건 가속도가 반대 방향이라는 거지. 자, 그럼 환희가 빨리 가는 운동 방향과 가속도의 방향이 반대면 속력이 어떻게 되고 있을까?
느려져.
그렇지. 감소되는 거야. 느려지는 거야. 반대일 때는 속력이 감소한다. 오케이? 이게 일단 기본 이론을 잡아놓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기본 이론을 잡아놓는 거고, 자유낙하 운동은 뭐냐? 자, 자유낙하 운동은 모든 물체는 지구 안에서 아래로 낙하한다. 다 아래로 떨어진다. 오케이? 근데 그냥 아래로 떨어진다? 아니, 일정한 속력으로 증가하면서 떨어진다라고. 오케이? 자, 여기서 잘 봐. 자, 1초 때 속력이 얼마야? 자, 처음에는 가만히 손을 가만히 냅뒀을 때, 가만히 잡고 있었을 때 얘 속력 있어 없어? 없어.
없어요.
내가 놓을 때부터 속력이 증가하기 시작하는 거지.
네.
맞아? 자, 그러면 처음에는 없었다가 1초 지나니까 9.8m/s가 속력이 증가했지. 그리고 2초 지나니까 얼마야? 19.6m/s가 sec로 속력이 증가했지. 3초 되니까 얼마야? 29.4m/s로 속력이 증가한 거야. 맞아? 맞아? 이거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볼게. 자, 얘 시간과 여기 속력의 그래프로. 아, 땀이 또 흐른다. 자, 그래서 1초일 때 얼마야? 9.8. 2초일 때 얼마야? 19.6. 3초일 때 얼마야? 29.4.
자, 그러면 어떻게 해? 이런 식으로 비례 그래프가 생기지. 맞아? 맞아?
네.
<laughs> 그래프 왜 이래? 자, 이런 식으로 비례 그래프가 생긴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자, 그러면 선생님 자유낙하운동에서 이거 뭐 때문에 왜요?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요? 자, 봐봐. 문제 한번 내줄게. 학교에서 나올 문제. 자, 얘가 내가 공을 물체를 놓았어. 놓고 나서 바닥에 떨어질 때까지, 바닥에 떨어지는데 10초가 걸렸어. 바닥에 떨어지는데 10초 걸렸어. 오케이? 10초 걸렸을 때 바닥에 떨어지는 찰나의 속력은 얼마냐? 라고 얘기했을 때 이 속력은 얼마지? 구하여라 라고 얘기하면은 얼마일까? 라고 했을 때, 자, 잘 봐. 1초에 9.8씩 올라가지. 맞아? 맞아?
네.
1초에 9.8, 2초에도 9.8, 3초에도 9.8. 점점 증가하지.
네.
그러면 3초일 때는 뭐야? 3초일 때는 9.8에다가 3 곱하면 29.4지.
네.
맞아? 1초일 때는 1 곱하기 9.8 하면은 9.8이지. 2초? 2초는 얼마야? 9.8에서 2 곱하면 19.6이지. 자, 10초 떨어진다고. 그럼 어떻게 해? 10초에다가 9.8을 곱하면 떨어지는 찰나의 속력 얼마야?
9.
98m/s라는 속력을 구할 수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따라와서 어려운 거 아니야? 어려운 거 아니야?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9.8이라는 거를 가속도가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지. 그지? 모든 물체에 9.8의 가속도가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근데 잘 봐, 잘 봐. 자, 여기서 질문. 여기서 질문. 자, 그러면 그냥 현실적으로 한번 그냥 머릿속에서 한번 생각을 해봐. 그냥 현실상. 자, 하나는 1kg의 물체와 하나는 2kg의 물체를 동시에 떨어뜨릴 거야. 동시에. 오케이? 자, 동시에 떨어뜨렸을 때, 둘 중에 누가 더 빨리 떨어질까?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 지구에서 1kg의 물체와 2kg의 물체를 동시에 떨어뜨렸어.
부피는요?
부피는요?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부피는 일정해, 같아라고 얘기를 할게. <laughs> 자, 여기서 이제 멘붕이 조금씩 오는 거야.
2kg.
2kg? 2kg 먼저 떨어진다?
동시에 떨어진다?
동시에 떨어진다?
아니, 생각하지 마. 그냥. 아니. 야, 내가 질문하는 거는 우리 현실 세계에서, 지금 현실 세계에서 둘 중에 뭐가 먼저, 이거 쉽게 쉽게 얘기해 줄까? 하나는 스티로폼이랑, 어? 하나는 쇠공이랑 똑같은 거를 떨어뜨린다고, 위에서.
스티로폼이 늦게 떨어지죠.
그렇지, 쇠공이 먼저 떨어지지 않아?
않을까요?
그럼 여기서 그걸 보자는 거야.
네.
2kg랑 1kg 차이에서 누가 더 빨리 떨어져?
2kg가 먼저 떨어져요.
1,
2kg가 더 빨리 떨어져.
음.
2kg가 더 빨리 떨어져. 지구에서, 지금 현재 지구에서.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1kg의 부피가 큰 거와 1kg의 부피가 작은 걸 두 개를 떨어뜨렸을 때 누가 더 빨리 떨어질까?
부피 작은 거.
부피가 작은 거. 맞지? 자, 이걸 내가 왜 했냐면, 자, 이제 이거를 여기서 얘기를 해볼게. 자, 이 두 종이를 내가 떨어뜨릴 거야.
아,
이렇게 떨어뜨렸을 때 둘 다 지금 질량이 같지? 질량이 같지? 그럼 떨어뜨릴 때 두 개가 동시에 떨어지지?
네.
네,
맞아? 동시에 떨어져. 근데 잘 봐. 잘 봐. 이 친구를 내가 하나를 구길 거야. 이렇게? 자, 구길 거야. 자, 그래. 구긴다고 해서 질량이 달라졌어? 안 달라졌지?
아니요.
자, 두 개를 동시에 떨어뜨리면 얘가 더 빨리 떨어지지?
네.
네,
왜일까?
저 부피가 넓으면 공기에 많이 닿는.
공기에, 그치, 공기의 저항이야. 자, 여기서 또 하나를 또 보여줄게. 그러면 이 책으로는 안 되고 요 책과 요 책. 자, 지금 부피는 같지? 맞아?
네.
부피 같잖아 지금. A4용지 A4용지 차이야. 아, 이거 보여주면 안 되긴 하는데. <laughs> 어? 그러면 이걸 두 개를 동시에 떨어뜨려. 누가 먼저 떨어져?
두꺼운데.
이거 먼저 떨어지지. 이건 당연한 거지. 이건 당연한 거지.
아,
그지? 당연한 거지. 근데 잘 봐. 얘를 여기 위에 살짝 포개할게.
네.
그러면 얘가 먼저 떨어지고 얘가 천천히 떨어질까?
그럼,
같이 떨어지네.
역시. 자, 해볼게. 이렇게 했을 때는 얘가 천천히 떨어졌지? 얘를 그냥 살짝 띄우는 거야. 붙이지도 않아. 살짝 띄웠어. 그리고 떨어뜨렸어.
오!
응, 네.
두 개가 동시에 떨어지지.
왜,
신기하지? 자, 혼자 냅뒀을 때는 얘가 더 빨리 떨어지고 얘는 천천히 떨어졌어. 근데 난 살짝 띄웠단 말이야. 살짝 띄워놓은 상태야. 띄워놓은 상태에서 떨어뜨리면 두 개가 동시에 떨어져. 왜 그럴까?
저항을 할 공기를 가지고 그냥.
그렇지. 공기 저항. 저항. 내가 이걸 왜 얘기하냐면, 자, 잘 봐.
아,
이 실험이 어떻게 됐냐면, 아, 그러면 공기 저항이라는 놈 때문에 천천히 떨어지는 거야. 맞아? 그럼 공기 저항을 없앤다면, 그렇지.
친구?
진공 상태. 아예 공기를 아예 없애버리는 거야. 공기를 아예 없애버리고 쇠공하고 깃털하고 떨어뜨리면 어떻게 될까?
동시 떨어져.
두 개 동시에 떨어져.
오.
이걸 내가 이따가 내가 보여줄게. 이거 다 끝나고 수업 끝나고 그거 실험하는 거 보여줄게. 우리 운동 봤어. 운동 봤는데 내가 보여줄게. 진공 상태, 공기가 없는 진공 상태에서 쇠공하고 깃털하고 동시에 떨어뜨리면은 두 개가 동시에 떨어져. 심지어 뭐 9.8m/s의 가속도를 받으면서. 이해돼?
네.
그래서 모든 물체들은 자, 여기서 아까 전에 얘기했지. 자, 그럼 봐봐. 여기에서 내가 아까 진공 상태라고 얘기 안 했어. 그럴 땐 누가 더 빨리? 얘가 더 당연히 얘가 더 빨리 떨어지지. 왜냐? 이 친구가 공기저항이 더 많기 때문에. 그 공기저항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가고 대학교 가서 배우는 거고. 오케이? 여기서 봤을 때 공기저항이 있을 때는 2km가 당연히 빨리 떨어지지. 얘가 공기저항을 살짝 더 많이 받으니까. 그지? 근데 여기 진공 상태면 둘이 어떨까? 동시에 떨어지는 거야. 이게 무슨 운동? 자유낙하운동. 근데 이걸 계산을 해봤어. 이렇게 해서 진공 상태에서 떨어뜨리는 거를 속력을 계산해봤더니만 가속도가 9.8m per sec, 미터 매초 제곱. 아이씨, 매초 씨. 어쨌든 9.8로 일정하게 가속도가 붙으면서 떨어지더라고. 그걸 계산해보니까 그게 뭐냐? 중력 가속도라고 하는 거야. 중력 가속도는 9.8인 거야. 알겠어? 이해돼? 이해돼? 그러면 진공 상태일 때는 무조건 모든 물체들은 동시에 떨어지는 거야, 선생님? 동시에 떨어져. 무조건. 진공 상태일 때. 어디에서? 지구에서. 왜? 지구에서 잡아당기는 중력은 모든 물질한테 똑같이 작용하잖아. 그지? 그래서 내 질량이 크든 작든 동시에 떨어지는 거야. 이걸 쉽게 얘기해줄까? 자, 좀 재밌게 얘기해줄게. 자, 스카이다이버가 아니라 위에서 이렇게 뛰어내리는 사람 누구냐? 스카이다이버 맞나?
네, 맞아요.
스카이다이빙? 스카이다이빙을 하지. 그럼 처음에는 미친 듯이 쫙 빨리 내려간단 말이야. 그 다음에 땅에 닿기 직전에 우리 뭐해?
낙하산.
낙하산을 피지. 맞아?
네.
그러면 어떻게 해? 천천히 내려오지. 그지?
네.
등치가 이만한 산만한 사람도 똑같잖아. 어쨌든 간에. 등치가 마른 사람이나 등치가 산만한 사람이나 똑같이 내려온다고. 그럼 뭐야? 처음에는 가속도, 중력의 가속도 때문에 쭉 내려오지. 맞아? 근데 낙하산을 피면 공기 저항을 받지. 그러니까 등속 운동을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속력이 일정해진다고. 그러니까 천천히 내려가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거를 선생님이 저기 그 고등학교 수업하면서 내가 이 수업 설명했는데, 자, 우리 물론 진공 상태면 죽겠지만, 자, 진공 상태다. 아, 진공 상태 우리가 살 수 있다. 가정할게. 그럼 우리 엘리베이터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천천히 등속 운동해갖고 천천히 내려갈 거 아니야. 그지? 엄마 나 바빠. 야, 어디가? 나 뛰어내리러.
그렇지. 나 학교 늦었어. 뛰어내리라. 수 이래갖고 착지를 다. 야, 이것도 속도일 아니야? 그러면서 이렇게 걸어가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진공 상태일 때는 두 개 모든 물체들은 다 동시에 떨어져. 근데 진공이 아니고 공기가 있었을 때는 물체가 무겁고 부피가 적은 게 더 빨리 떨어진다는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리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진공 상태에 같이 떨어진다는 건 중력의 힘, 즉 중력 가속도가 다 모두 똑같이 작용을 하는 거야. 얼마? 9.8. 됐습니까? 됐습니까? 여기까지 있으면 thank you야. 오케이? 자, 이게 가장 중요한 거 핵심이었고, 이게 자유낙하 운동인 거고. 자, 두 번째. 자, 무게를 중학교 1학년 때 배웠을 거야. 무게라고. 자, 무게라고 해서 우리 배웠니 안 배웠니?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는데.
무게.
무게의 단위는 뉴턴이야.
뉴턴.
무게 단위 뉴턴이거든? 그리고 무게는 어떻게 하냐면 질량에다가 9.8을 곱했어. 이거 야, 기억 안 나? 아, 뭐 물론 기억 안 날 수 있지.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건데. 그래서 1학년 때 배웠어. 그래서 어디가? 달에 가. 달에 가면 지구의 중력의 6분의 1이야. 그래서 달에서는 곱하기 6분의 1을 하지. 이 무게는 뭐냐면 이 무게는 질량에다가 뭐야? 중력, 잡아당기는 힘까지 포함을 한 걸 무게라고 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너희 몸무게라고 하지? 몸무게. 몸무게 재잖아. 몸무게 재지? 몸무게 그 측정할 때 킬로그램 나오지?
네.
사실상 그 킬로그램이 그냥 킬로그램이 아니야. 뭐냐면 몸무게는 말 그대로 무게를 재는 거야. 중력까지 포함해서 재는 거야. 우리 질량을 측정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킬로그램 원래 얘 단위가 킬로그램 미터 per 미터 매 세터 sec 제곱 이렇게 표현하거든. 얘네가 생략된 거야. 얘가 생략하고 쓴 거야. 몸무게에다. 이거 너무 길어서 우리가 뉴턴으로 바꾼 거야. 뉴턴으로. 왜? 이거 누가 했어? 뉴턴이 했기 때문에. 사과 떨어지고 막 이런 걸로. 알겠습니까? 오케이? 이해돼요?
네.
이해돼요? 그래서 우리가 무게라고 하면 자, 무게가 클수록 우리가 무게가 클수록 요 뭐야, 지구상에서는 더 빨리 떨어지는 거야. 오케이? 질량이 클수록 무게가 더 커지지. 그리고 그러면 질량과 무게는 서로 비례해요.
네.
비례. 이해합니까? 이해됩니까? 자, 예를 들어 내가 질량이 10이야. 선생님 질량이 10kg라고. 그럼 선생님 무게는 얼마야?
98.
98.
진짜로 98kg를 하는 사람, 98kg의 몸무게를 갖고 있는 사람 있지? 그 사람은 실질적으로 질량은 10kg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질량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무게도 당연히 증가한다. 알겠습니까? 이게 끝이야. 일단은 여기까지 이거를 하고.